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오늘은 헤지 대응을 할 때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헤지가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헤지 대응은 손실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주식을 2천만 원어치 갖고 있을 때 선물 매도 1계약 진입하면서 혹시 모를 시장 하락에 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 계좌에서 주식을 5천만 원어치 갖고 있을 때 코스피 인버스 ETF를 2천만 원 정도 가지고 있다가 시장이 하락했을 때 손실 부분을 조금 만회해 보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예시를 보면은 메인 포지션, 주 포지션이 있고 부가 포지션이 있어요. 첫 번째 말씀드린 거에서는 삼성전자 2천만 원이 주 포지션이죠. 그리고 선물 매도는 부가 포지션입니다. 그리고 둘의 보유량이 달라요. 이렇게 하면요, 완벽하게 헤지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주 포지션이 수익 났을 때 헤지 포지션에서 손실이 덜 발생하죠. 헤지 대응을 할 때에는 이 헤지 비중을 얼마나 가져갈 건지가 좀 중요합니다. 메인 포지션이 있고 헤지 포지션이 있는 거죠. 저는 이 비율이 2대1 또는 3대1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메인 포지션에서 수익이 날 때 그때 내가 수익을 챙기는 것이고, 나의 메인 포지션이 잘못되었을 때, 그러니까 나의 main view가 잘못됐을 때 그때 헤지 포지션으로 그거를 좀 커버하고 메인 포지션을 수정하는 방식으로 대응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비중을 조절하지 않으면 청산 시기를 놓치게 된다거나 양쪽을 함께 청산했을 때 수익도 손실도 발생하지 않을 가능성이 생겨요. 그러니까 메인 포지션이랑 헤지 포지션이랑 이 비중을 거의 비슷한 금액으로 하면은 한쪽에서는 손실나고 한쪽에서는 수익이기 때문에 수익이 거의 발생하지 않을 수 있어요. 헤지 대응의 장점은 뭐냐면 돌발적인 변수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매매할 때 승률이 90% 이상이라면 헤지는 굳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시장에는 수많은 변수들이 존재하고 갑작스러운 하락과 상승이 항상 나옵니다. 그래서 헤지 대응을 하는 것인데 위험에 대한 대비입니다. 나의 계좌를 조금 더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나는 이제 삼성전자의 상승을 바라지만 갑작스러운 시장 전체의 악재가 나오거나 해외 시장에서 반도체 시장에 타격을 입을 만한 뉴스가 나왔을 때, 이럴 때는 손실을 피하기가 어려워요. 이런 부분을 이제 선물 매도로 커버해 보는 거죠. 그리고 헤지 대응의 단점은 나의 메인 포지션에서 수익이 나도 그 수익이 온전치 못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선물 매수 1계약에다가 콜옵션 매도를 2계약을 들어간다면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때 메인은 선물 매수예요.
콜옵션 매도는 헤지 포지션이죠. 시장이 내려가게 되면 콜 매도에서 수익이 발생하고 시장이 올라가면 선물 매수에서 수익이 납니다. 시장이 어찌저찌 횡보해가지고 둘 다 잠시 수익이 발생할 수는 있겠지만은 시장이 급등했을 때 수익을 절반 이상 줄여버릴 수 있다는 게 이 대응이 단점이에요. 헤지 대응은 정말 여러 가지로 가능합니다. 주식 쪽이랑 파생이랑 결합하는 방법, 파생끼리 결합시키는 것도 가능하고요. 뭐 ETF끼리, ELW끼리 혹은 이런 것들을 섞어서 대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찌됐건 시장의 상승이 나올 때 수익 나는 상품, 시장의 하락이 나올 때 수익 나는 상품을 엮어서 들고 가게 되면 그게 헤지 대응이에요. 다만 비중 조절이 필요하니까 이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대응하셔야 하고 헤지 포지션에 얼마나 돈을 쓸지 결정하셔야 됩니다. 저의 경우는 위에 말씀드린 예시처럼 선물 한 계약에다가 옵션 두 계약 혹은 한 계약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경우는 헤지 포지션을 최소로 들고 가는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선물에서 수익이 나면은 그 수익이 조금 줄어든 그 상태에서 청산하고 선물에서 손실이 나면은 일정 구간에서 그 헤지를 먼저 청산하고 추가 물타기 하는 식으로 대응을 해요. 그래서 추가 물타기를 하게 되면 수익으로 빠져나올 때 뭐 수익금이 커지기는 하는데 그 물타기 시점을 찾는 게 좀 어렵습니다. 이제 헤지 대응을 하는 이유는 좀 더 안전해지기 위해서예요. 손실이 났을 때 그 부분을 커버하고 그 손실을 줄이고 싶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방법이 좀 까다롭고 테스트를 많이 해보는 그 경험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좀 위험하더라도 손절하는 매매를 하고자 한다면 굳이 헤지 대응을 할 필요는 없고요. 시장을 보는 데 있어서 좀 더 오래 기다리고 싶거나 좀 더 안전하게 계좌를 꾸려나가고 싶다면 헤지 대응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파생 투자자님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성공 투자하세요.